그 치뭉님, 그 9시 방향 자리 해줘요.
네. 네.
중앙 기준으로 9시 방향. 아니, 3시 방향.
아니지.
셋이요?
응, 3시, 3시.
셋이면은 공성이랑 너무 가까워서.
아니, 공성이랑은 거리를
궁성이랑 거리 벌리면 돼요.
아,
벌리면 되지, 밑으로.
아, 알겠어요.
공수 들어왔습니다.
공성님 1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향이요.
네, 공성님 그 1시 방향에서 속삭이고 딜 해주시면 되고요.
처음에 조금 평지를 할게요. 어글 넘어갈 때까지요.
예, 예.
네.
응? 아니, 아니야. 들어가서, 퉁, 들어가서 해.
들어갈까요, 그러면?
응, 그거.
범님 넷찍 맞아드릴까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둘 다 검정이라.
응, 그럴 필요 없어.
응.
그거.
응.
천사 좀 앞으로 가.
응.
칼끝.
두 번째 연락처 기간까지 평타 들어갈게요, 그냥.
네.
그 다음 이제 딜 들어갑니다.
네, 고고. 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공성님.
네.
맞나?
아, 키보드 소리가 좀 크게 날 거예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분폭.
지웠고. 간격 잘 봐.
네.
한 번 올라갔어요.
네, 지웠어요.
안 보여. 저는 7시요.
음,
터져요? 손님 옆에 한 명 켰어요.
괜찮아.
응.
분폭.
안 맞았고.
저항, 저는. 아이씨, 저 이동해야지.
한 번.
한 번. 안 맞았고.
쫄.
한 마리 치뭉님한테 붙을 것 같은데.
치몽님 조심.
제가 피할게요.
아니, 치뭉 위치 좀, 네. 터져요?
치모님 피,
네.
네.
이제 좀 영문 나올 텐데, 공복.
분폭, 분폭. 안 맞았고.
<coughs>
영굿, 바로 영굿.
안 돼!
러브.
오, 5분이요.
살렸다.
자, 제 쪽으로 왔어. 자, 일단 끌게요. 오케이.
분폭. 안 맞았고.
그러게 네 마리나 다 섰지.
오, 나 피 없다, 피 없다. 오,
간격, 간격.
아무것도.
분폭.
저랑 너무 가까워요.
아, 치몽님 여기 있었구나. 아, 못 봤어요.
네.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줄 나왔고. 신속 올린 거고.
연재 올렸어요?
그런
영굿.
다 맞았고.
그리고 돌게요.
진막 쓸 수 있으면 쓰고.
네네.
나 애미 없다.
조금만 버티세요. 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네.
자, 어느 분 누구세요?
아, 전 아니네요.
제로스는 아니에요.
아, 잠깐만, 저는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아파, 아파, 아파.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아, 조금만 버티세요. 안 죽어, 안 죽어요.
안 죽어!
<laughs>
아! <laughs> 안 죽는다!
아이. 네, 잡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제노도 아닙니다. 다행히.
어.
<laughs>
아, 나도 똥손이라.
<laughs>
아, 씨, 다행이다.
오늘
제노도 아닙니다.
검성으로 나온다.
통발하거든요? 제로십니다.
아, 너야?
네.
야, 하나
아.
저번에 저는 제
<laughs>
뽑아봐.
노트에서 타 장검은 뽑아본 적이 있습니다.
오,
똥임.
장검.
똥.
음,
똥의 힘.
야, 무슨 똥인지 모르겠어요.
개똥, 개똥.
<laughs>
<laughs> 아, 증표 주세요. 증표 먹으러 왔어요. 소리가 없네요. 증표 내놓으세요, 빨리. <laughs>
이거 똥 미신 아니에요?
또, 뭐야?
<laughs>
어,
오,
오,
어 오소.
무서워.
오,
나쁘지
아,
무서워. 오, 나쁘지 않아.
않아.
상위 목소도 진짜 안 나오는 건데.
나쁘지 않아.
예, 진짜 안 나와요.
이게 똥의 힘.
아, 이거 50만 원밖에 안 해요. 싸요. <laughs>
아,
그래도 오소 2개 나왔네요.
꾸러미 드세요.
아, 그래도, 아니야, 오늘 그래도 유율 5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예.
어, 다섯 개 나왔어요?
오늘
악세도 2개 나왔고.
아, 하나, 내 것만 두 개 나왔네?
5개 나왔죠, 거의.
우와.
치우 거 2개, 전령 거 2개, 각성 하나, 그 다음 마독 거 하나.
네. 어, 잘 나왔네.
여섯 개 나왔네.
이 정도는 뭐.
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똥의 힘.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